유부초밥은 여기다 밥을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요. 적당히 넣어야 돼. 퍽퍽해, 많이 넣으면. 영림 먼저. 어? 근데 저 웃음 뭐야? 저 웃음 뭐야, 웃음? 어?
맛있네.
어서 오세요.
이제 좀 살아났네. 이제 좀 살아났어.
아, 돌아나.
어서 오세요.
아, 잘하세요. 지난주에 저런 모습이었어.
눈물을 그렇게 흘리다가 아유.
지금 좋아졌으니까 저게 웃겨 보이는 거예요, 지난번에.
아, 진짜.
별일 없으시죠? 그럼요. 잠깐만. 마이크 좀 해야겠다. 잘 지내셨죠? 또 뭐 이상한 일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오늘은 아주 그 스페셜한 일이 있습니다.
뭐요?
들어오세요.
뭐 하세요?
어색하죠? 아, 진짜 이런 모습을 처음 보여드리는데 오늘 소풍 간 날입니다.
아, 진짜? 데이트하러 가나 보다.
아, 데이트하러 가는 거야.
나들이. 저 지금 도시락을 싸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관계는 정상으로 돌아오신 건 맞죠?
정상으로 돌아왔고 예전보다 더 발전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죠. 매우 노력 중이죠. 네. 그 많은 많은 분들한테 질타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laughs>
나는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성시경 노래 또 떠 있어서 또 무슨 일 생겼나 했어요.
진짜.
아니, 바뀌었어요. 이것도 많이 발전이 됐죠. 이제 밝은 노래로.
우린 제법 잘 어울려요.
이제 사랑 노래로 가는구나.
음악이 나오지.
영림이랑 화해 후에 첫 데이트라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소풍 갈 도시락을 현섭이가 싸네.
영림 씨한테 뭐 이렇게 뭐 해준 거는 지금 처음이에요, 그러면?
그렇죠. 이렇게 요리를 해준 게 처음이죠.
아, 처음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은 나들이라.
유부초밥이네.
아, 유부다, 유부다.
이제 좀 있으면 유부가 될 수 있잖아요.
아, 유부.
야, 차마 못 듣겠다, 야.
유부초밥은 여기다 밥을 많이 넣으면 맛이 없어요. 적당히 넣어야 돼. 퍽퍽해, 많이 넣으면.
그 좀 어린 유부네, 어린 유부. 응? 나처럼 나이 많은 유부가 아니고 어린 유부야. 가서 어디 저 벤치에 앉아가지고 아, 이 유부는 나, 밥은 영님. 이 안으로 쏙.
뭐래?
즐겁다는 얘기야.
일단 웃으셔서 너무 좋아요, 저는.
좋죠.
네, 좋네요.
아, 저렇게 싸니까 또 좋으네요.
오, 진짜 만들었구나.
그럴싸하네.
예. 어우, 영님이 과일 좋아하죠. 딱 이뻐, 딱 이랬을 때 이뻐 보이잖아.
잘 쌌네, 예쁘게.
잘 썼다.
아, 설렌다. 어우, 상큼하다. 울산에서 한 45분 차 타고 가면 경남 양산이라고 있어요.
경남 양산 알지?
경치가 좋은 카페가 있습니다.
아, 카페.
그래서 딱 둘이 있을 때 좀 이벤트도 하고. 영상 편지 어떨까?
영상 편지?
네.
어?
제가 이제까지 영님이 앞에서 맨날 이제 아재 개그 뭐 여러 가지 유머만 제가 좀 그렇게 너스레를 떨었는데 이번에는 진지하게 영림아 앞으로 어떻게 하고 좀 하고 싶다. 진지한 모드로 좀 보여주고 싶어서.
달라고.
캅캅.
해보세요.
아, 영상 편지를 찍어야지.
아, 지금 찍는구나.
영림아, 같이 데이트하면서 또 촬영도 같이 하면서 나 때문에 마음고생도 많았지. 신경 많이 쓰게 해서 미안해.
또 뭐 준비한 거 없어요? 오늘 뭐 이제부터 좀 달라지겠다 해서.
네. 아, 맞아. 그 개그맨 성호. 네. 그 애가 넷이잖아요. 저는 그 친구가 했던 말이 너무 와닿아요. 무조건 받아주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호응을 잘해라.
아, 맞아.
네, 공감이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해보자.
연습해야 돼.
결투이 힘들다. 너무 많은 일을 하신다.
심현섭 시리즈의 담당 작가.
네.
가장 오랫동안 심현섭 씨를 봐온. 그냥 몇 개 던져봐봐, 대화를.
아, 대화를? 아, 오늘 학원 갔다 왔는데 애들이 너무 말 안 들어서 힘들었어요.
애들이 또 말을 안 들었다고?
네.
아이고, 고생했네.
할 말이 없어서.
아니 얘기를 하면은 그걸 그대로 해가지고 마지막에 물음표를 붙여줘.
이런 거죠. 뭐 이거 아, 오늘 애들 때문에 힘들었어요. 뭐 애들 때문에 힘들었어. 아, 그랬구나. 뭐가 힘들었어? 이렇게 되물어주는.
아, 그랬구나 항상 붙여 그러면 여기서 물음표 해주고 그랬구나를 붙이는 걸로 한번.
그
이제 두 개잖아 지금.
그래, 연습이 필요해.
네. 아, 오늘 학원에서
오늘 학원에서
말 다 듣고
아, 다 듣고, 다 듣고.
끝났을 때. 네. 오늘 학원에서 애들이 말 안 들어가지고 힘들었어요.
학원에서 애들이?
수업하는데.
힘들었어. 아이고, 그래서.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그랬구나로 그랬구나로 그래서가 아니라.
수업이 잘 안 됐어요.
수업이 아이고 잘 안 됐, 그랬구나.
수업이 잘 안 됐어요.
수업이 아이고 잘 안 됐, 그랬구나.
아, 너무 추워서 목도 좀 아프고, 네.
너무 추워서? 목도 아프고.
네.
아유, 그랬구나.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할아버지가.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야.
아유.
그래.
아니, 이거 뭔가 어색하지?
어, 진짜 어떡하냐?
목도 아프고.
네.
아유, 그랬구나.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그 끝이야?
어? 아유.
그리고 뭔가 해주시려고 하셔야죠.
뭔가?
네, 뭔가 해주시려고.
내가?
<laughs> 네.
아, 그랬구나. 아유.
아, 뭔가까지 따라해?
듣고 끝내면 안 되시고.
듣고 끝내면?
뭐 어떻게 뭐 담요 같은 것도 갖다 줄까?
담요를?
뭐 카페면은 담요도 갖다 줄까?
아, 카페에서?
해결책도 주려고 하시고.
해결책을?
네.
그랬구나. 아, 도와줘야 되는구나.
지금 선배님이 얘기한 톤이 약 올리는 것 같아서.
아니, 이렇게 리허설 적응 중. 나 처음 해봤어, 이런 거.
아, 그쵸. 약간 좀 너무 오버하지 않고.
오케이, 오케이. 다시.
네, 다시.
두 번째 춥다는 거.
여기 카페가 좀 추운 것 같아요.
예, 카페가?
네.
아, 추워? 아, 좀 춥네, 나도. 아, 그렇구나. 사장님, 여기 좀 히터 좀 올려주실래요?
네, 오, 좋아요.
오, 나 이런 거. 오, 닭살.
아니, 저 정도인데 왜 닭살이 나는 거야?
그래도 날 생각해 주는 게 좀 보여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언니의 입장에서 아, 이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공감해주고 해결해주려고 노력하고 이해해주려고 노력하고.
근데 너무 모른다.
공감과 이해와 수용. 공이수. 그 다음에 그랬구나.
아, 꽃 사러.
안녕하세요.
하나하나 선택하셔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아, 그랬구나.
아니면
아, 그랬구나.
아니 써야 될 때 안 써야 될 때를 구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연습하는 거야, 연습. 해보는 거야.
되고요.
아, 그랬구나.
아니시면
예.
입에 배야지.
취향에 따라서. 아, 그랬구나.
네네.
아, 그랬구나. 아, 송주영 그랬구나. 예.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활명수!
네네.
한 번에 한 포씩요.
한 번에 한 포씩 그랬구나.
이거 쭉 짜먹으면 됩니다.
네, 같이 그랬구나. 감사합니다.
나왔네.
옷이 이쁘네.
아,
응?
이쁘다. 어머, 너무 좋아.
옷이 이뻐.
오빠도 이뻐.
오늘 어디죠? 소풍 가노? 옷이
아, 분위기 좋아. 달달해.
시죠?
네. 이거 마셔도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따뜻하잖아.
센스. 센스.
저렇게 리액션 하나하나 해주니까 얼마나 좋아.
따달라는 거야. 와.
어머.
따주라고? 아.
아니, 이걸 잘 못 따가.
아이, 또 왜, 뭘 못 따. 이걸 다 딸 수 있지.
아이고, 진짜로 왜 저럴까?
아니, 여기 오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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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잖아요. 이게 아파요. 이게 아파요.
아파. 그랬구나.
앞으로 계속 따줄게. 이런 말.
아파. 그랬구나.
뒤에 말이 붙어야 되는데.
이제 오빠가 따줄게 해줘요.
없잖아.
아, 지금 그랬구나까지밖에 안 배웠잖아.
아,
정말 배운 대로만 하는구나.
그랬구나 플러스 뭘 하나 해라고 했어야
뒷말은 잘 가르쳐줘야 돼요. 큰일 나요.
뭐 이제 아플 일 없어 뭐 이런.
네.
그렇지.
그렇다, 좋다. 내가 다 항상 따줄게. 그럼.
거기까지는 배우기 힘들 거예요.
여기 직진이 없을 텐데 오빠.
직진이 없는데?
기다려야 돼요. 여기 신호가 좀 길어요.
그렇지. 응. 신호가? 그랬구나.
왜?
그 그랬구나 화법 되게 좋다던데.
들켰어, 들켰어.
와.
화법인 거 들켰어.
그 공감과 이해와 수용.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될 거야.
이야.
달라진 모습.
기대할게요.
그랬구나.
근데 왜 웃기지, 오빠?
난 이제 그 응? 수용하고 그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 지금은 좀 믿기기 힘들겠지만 어? 오빠가 이렇게 변해가네? 근데 이게 그거지. 알면서 그러는 것과 모르면 오, 그렇게 쳐다봐. <laughs> 몰라서 그랬는데 이제 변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치?
오늘 좀 즐겨봐야겠다.
어떤 것을?
어? 변화된 모습?
아, 즐긴다고? 그랬구나.
아닌가?
좋은 거지. 즐긴다는 건 좋은 거지. 응?
되게 많이 쳐다본다.
누린다. 즐긴다.
너무 좋은가 봐.
잘 웃어줘가지고. 그게 또 이제 재밌어. 영림이가 워낙 배려심이 많으니까. 근데 영림이 웃음이 너무 많아서. 근데 이게 내가 핑계가 아니고 내가 옛날에 30대 때 방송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어머니는 어디서 들으셔갖고 너는 왜 어? 내 앞에서는 한 번도 안 웃기고 내 친구들 얘기 들어보니까 밖에서 이렇게 웃긴다 그러고 내 앞에서는 개그도 안 하냐.
어머니 서운하셨었나 보다.
그리고 막 시큰둥하고 방에 들어가 잤어. 그리고 이제 뒤늦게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그때 이제 코에 꽂고 계시니까 턱이 굳어가지고 하하 이렇게 웃지 못하고 그때 내가 막 웃겨드리려고 그랬는데 반응을 못 보니까 또 가만히 있었지. 근데 나도 모르게 좀 영림이가 잘 웃어주니까 계속 막 웃기려고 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자상하게 하는 거 아닌가? 다정한 거 아닌가라고 착각을 한 것 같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그냥 내가 재밌게 해주는 게 다정하고 그러니까 잘 웃게 해주는 게 그냥 행복하게 해주는 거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좀 나도 변모되기를 내 자신이 바라는 거지. 형님 얘기를 많이 듣고 적재적소에 하려고.
좋은 방법이네요.
요때 그랬구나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랬구나.
막 강요해.
그랬구나.
저기 정성이지. 얼른 먹어. 과일도 많이 먹어야 돼. 감기 걸리면. 정말 밤샜어. 저거 하느라고. 지금 먹어봐.
알겠어요.
지금.
사진을 일단 좀 찍고.
정말
<laughs> 귀엽다.
생애 난생 처음 도시락 쌌다.
아 진짜.
영님을 위해서.
<laughs>
어머. 꿀 떨어진다.
아 냄새 좋아.
고마워요 오빠.
얼른 먹어봐.
먹을게요.
<laughs> 먼저 먹어봐야지. 형님 먼저. 어? 근데 저 웃음 뭐야? 저 웃음 뭐야, 웃음? 어?
맛있네. 맛있네.
맛있지? 유부초밥은 밥을 절대 많이 넣으면 안 돼.
왜?
막 밥이 빵빵하게 볼 이렇게
난 그렇게 해서 먹는데.
그렇구나.
근데 그렇게 해서 먹으면 안 돼.
근데 원래 그랬구나 아니에요? 언제부턴가 그렇구나를 바꿨어.
그렇구나 바꿨어.
<laughs> 원래는 그랬구나야.
이따가 옳다구나 하는 거야. 옳다구나.
그렇구나. 응?
근데 그렇게 해서 먹으면 안 돼요?
아니 그 약간 그 유부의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어머, 이거 신공 포인트인데 이거.
저 내부로 간
어머! 아, 진짜. 표정이 왜 저래?
너무 상냥하다.
야.
나 유부초밥 좋아하는데.
영님이 유부초밥 좋아하면 내가 매일 해줄 수 있어. 와.